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바로 저희가 맨날 이제 위도우 한방전, 아나 한방전 이런 거 있었는데 겐지는 한방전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겐지 한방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여러분들, 우클릭 하면은 상대 뒤로 숨어요. 그 상태에서 바로 V 누르면은 상대가 원콤이 납니다. 보다 보면 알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 게임의 코드는 13VRM입니다. 이거 겐지 한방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대충. 이렇게 쳐! 잘라주고 상대한테 안 들키고 쳐! 잘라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클릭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이스! 오, 겐지 한방전 이거 되게 반응속도가 좋아야 되고 시야도 좋아야 되고 사플도 잘해야 돼요. 아! 오케이, 잡아주고. 아! 제가 예를 봐도 닌자 이런 거, 암살 이런 거 잘합니다. 제가 닌자 같은 건 옛날부터 매우 잘했기 때문에 제가 케로로 봤을 때도 도로로를 제일, 제일 좋아했고 메이플스토리 때도 도전. 어이없네. 제대로 합니다 이제. 어헤. 자! 자! 차! 어? 아! 발소리 왼쪽에 있단 뜻. 좋아. 겐지 한방전 좋아. 아! 진짜 암살이다. 사플이랑 시야가 매우 중요해요. 오, 야, 이거 되게 위도우 한방전이랑 아하! 아! 위도우 한방전이랑 아나 한방전이랑 되게 다른 느낌? 어하! 누가 먼저 반응?
10억을 받았습니다.
<laughs> 아, 이게 벽 뒤에 있어. 이거 저거. 야, 저거 자꾸 저거 해. 야빼 참치 저 사람 저기 숨어가지고 계속 함정을 놓네. 저거 자살하게 만드네 자꾸. 똑똑해. 와, 저 사람 똑똑한 거 보소 진짜. <laughs> 저 사람 저도 실력이, 아, 야, 이거 아, 힘들다. 이거 어렵다, 어려워. 그러니까 막 암살하고 그러면 안 되지. 야하! 야하! 어! 나도! 나도!
<laughs> 붕덩. 와! <laughs> 예, 재밌네. 이거 재밌네. 잘라주고. <laughs> 이제 그거 금지야! 오케이! 오케이! 어허! 이게 암살이지. 최대한 벽에 숨어서 상대한테 위치 들키지 않고 내가 상대를 먼저 봐주는 이런 센스가 필요하다고요. 아야! 오케이. 우와, 이거 바로 봤어. 아, 이거 내가 반응 속도 좀 느렸다. <clears throat> 초기화하고 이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다. 내 이름은 제로로. 하! 하! 오아니 시리아네. 으아! 끼야! 그거 쓰지 마! 살았다. 이 자식이 말이야. 감히 나를 상대로 그런 걸 쓰다니? 야, 그거 쓰지. 짜샤! 이제 사는 법 알았어요, 저거. 차하! 아, 야, 이거 동시에 죽은 것 같은데, 동시에? 방금 뭐 있었는데, 우리? 차하! 차하! 아, 까비? 차하! 짜! 아, 까비! 아! 아, 시작해달라고요? 아, 시작 안 하고 있었어? <laughs> 머스. 혼자, 시작도 안 했는데 혼자 짜하! 짜하! 이러고 있었네. 머쓱하네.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아, 시원하, 이거 잘했는데, 방금. 시! 써! 시! 써! 시! 시! 아, 씨! 아, 씨. 시! 써! 시! 타! 내 이름은 제르토. 빠르다. 반속 빠르다, 사람들. 자. 자. 와, 이거 닌자 대결이야, 진짜. <laughs> 이리 오거라. 이게 순간적인 반응 속도 때문에 오히려 반응 속도를 해야 돼가지고 내 뒤로 빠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 나를 보자마자 그냥 아, 저기 가면 안 다는데 하기 전에 나한테 와. 이때다! 이때다! 안 오면은 내가 잡으면 되죠? 여기 무적이야. 쓰면 안 돼. 이거 쓰면 반칙이야. 밴해야 돼. <laughs> 이때다! <laughs> 와! 뭐야! 어떻게 잡았어? 아이씨. 아, 너무 빨리 해버렸다.
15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헤. 액션 쾌감. 액션 쾌감. 와, 이거 질풍참도 초기화되니까 이거 잘 이용하면 되겠다. 그 쾌감.
10점 남았습니다.
아, <laughs> 잘했다. 와, 와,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다. <laughs> 오. 오케이, 넌 죽었다. 기다려라. 좀만 기다려라. 아! <laughs>
4점 남았습니다. 2점 남았습니다. 1점 남았습니다.
와, 끝났다. 와, 잘하시네, 저분. 이게 실력 차이가 있긴 있네. 야, 더 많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님들, 재미있나요? 재미없으면 나가주시고, 재미있으면 계속 있어주세요. 와, 한 명도 안 나갔어요. 다 재밌다고 생각하나봐요. 아, 고객 만족도 100% 게임. 모두가 재밌다고 한 게임이에요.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와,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오케이, 앞서 나갑니다. 제대로 하니까 이제. 와! <laughs> 죽고 죽이는 전쟁이야, 이거 뭐야. 헤. 헤헤. 헤헤. 아! 아! <laughs> 아까 바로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연속kill 할 때마다 짜릿해. 진짜 닌자 된 기분이야. 한번 시프트 해줘야지. 안 그러면 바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아! 아하! 아! 아! 오, 되게 재밌는데, 이거? 뭐야. 안 있는데. 와! 저분 벌써 3점 남았어? 와. 와, 나 오자마자 죽었어. 키모님, 그만! 잠시 타임! 님! 자기소개 고고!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아하! 존경하는 유튜버는 누군가요?
아, 맞다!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아, 끝났다! 아, 아쉬워라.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또 너무 잘해버리면은 죄송하니까 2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어때요? 연기 티 안 났나요? 자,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한번 다시 보기 한번 봐볼 건데 그 재밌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